아,
지금 MT 공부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나사 빠가다 이거.
차를 가져왔습니다. 때로 풀배기.
나사 빠가라고!
아, 영상 찍는다고요?
야, 이런 거 원래 깨알 편집해서 올리는 거야.
라이테크 백스텝, 라이테크 볼트류들, 다음 상코 호스들. 아, 마음에 듭니다.
이런 거를 깨뜨려야 된다.
여기도 라이테크. 전주분이 라이테크로 많이 꾸며놓았네요, 차를. 체인도 새거 들어가 있고. 여기도 라이테크 볼트류들.
진짜 찍고 있는 거야?
네, 여기 3코 또 냉각수 호스들.
호호.
그 다음 레바류도 라이테크. 사실 저는 이 배틀가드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배틀가드도 달려있네요. 곧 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더류도 라이테크. 가져오자마자 타이어를 교체했고요. 요 필요없는 ABS 선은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6월 28일 LC 라이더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사고로 R1000R 타던 R1000R 사고로 이제 바이크가 정리가 되고 이렇게 이제 넘버 폐지를 하기 위해서 넘버를 뗐습니다. 또 새로 사온 바이크 등록은 어떻게 되는지 그렇게 한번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험 이전은 이미 다 해놓은 상태고요. 저는 제일 가까운 동읍 주민자치센터에 와서 원래 타던 R1000R 번호판 폐지하고 새로 가져온 MT09는 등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 그리고 폐지하러 오실 때는 자동차 등록증을 들고 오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그걸 안 들고 오시면은 자동차 등록 원부를 또 재발급을 해서 그렇게 폐지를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해야 돼서 일을 한 번 더 해야 되거든요. 역시나 저는 더 그 귀찮은 거를 생각을 해놨지만 또 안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또 재발급을 하고, 네, 기존 번호판과 면허증을 반납하고 이렇게 사용 폐지 신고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그게 이륜차 신고 필증을 들고 오시면 제일 좋은데, 만약에 못 들고 오시면은 이렇게 사용 폐지 증명서 분실 사유서를 통해서 재발급을 하고 폐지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폐지세 얼마 나와요?
15,000원이요.
그거는 번호판 폐지하면서 나오는 세금이에요?
네네.
네, 새로 등록 시 필요한 서류는 이렇게 이륜차 양도 증명서 하고요. 이미 폐지하신 사용 폐지 증명서, 그리고 전차주님 면허증, 요 부분에 들어간 양도인 도장을 꼭 받으셔야 됩니다. 이게 중요해요.
선생님 맞으시죠?
네네. 그럼 무조건 카드 드려야 돼요?
네.
아, 네네. 네.
취득세는 85,950원 나왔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제 이름 옆에 그냥 서명하면 되나요?
네네, 선생님 성함 한 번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MT09 17년식 기준 과세표준액이 171만 9천원 뜨네요. 그렇게 해서 취득세는 8만원, 8만 5천원 가량 나옵니다. 싸네, 생각보다. 이건 취득세 낸 거에 대한 서명이죠.
네네, 맞습니다.
현금이 들어가야 된다 해서 현금 뽑으러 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저기 은행이 있네요. 취등록세랑 그런 것들은 카드로 결제가 되는데 수입인지세랑 번호판 대금은 꼭 현금을 줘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등록하러 가실 때는 10,000원짜리 한 두 장 정도는 챙겨 가시는 게 이렇게 이중걸음 안 하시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 저는 벌써 등록을 6, 7대째 하는데 맨날 까먹네요. 분명히 저번에도 이래서 아, 다음에 뽑아야지 했는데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은 등록하실 일 있으면 꼭 현금 10,000원짜리 한두 장은 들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더워 죽겠는데 정말. 귀찮아. 돈 나오나? 돈 뽑아가 집 한 채 사야겠네. 자, 이렇게 새 번호판을 받아서 등록을 완료했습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이게 별로 할 게 없는데 뭘 빠뜨리고 오셔가지고 다시 집에 가셔야 되는 경우가 제법 많이 계시더라고요. 바이크를 자주 사고 파시는 분들은 당연히 알고 계셨겠지만 이렇게 이제 처음 등록을 해보시거나 한두 번밖에 안 해보셔서 헷갈리시는 분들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 그리고 투머치 토커로 제가 전에 번호판이 왜 대구였는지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전에 사온 차 차주님께서 바이크를 파신다 해놓고 반파리를 가셨더라고요. 저랑 약속 시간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그 반빠리 장소로 쳐들어갔습니다. 트럭을 타고. 그 자리에서 바로 싣고 왔고요. 번호판 달린 상태에서 차에 실어서 신분증을 복사받아서 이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구 번호판을 차고 있었고요. 제 알천화를 보시면은 전부 다 대구 분이냐 이렇게 묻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마산 토박이고 거주지는 진영입니다. <laughs> 그렇게 생각을 궁금해 하셨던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새로 나온 남바를 가지고 집으로 가서 바이크 남바를 한번 달아보고 재밌는 MT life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